깊은 캄캄한 산골에서 별이 가득한 밤하늘을 바라보거나 어려움을 딛고 굳건하게 일어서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거나 월드컵 축구에서 우리나라 팀이 극적으로 이기거나 의외의 사람들로부터 따뜻한 도움을 받을 때 우리의 마음에는 뜨거운 기운이 피어난다. 감동을 느끼는 순간은 각기 다르지만 감동에 따른 우리의 반응은 비슷하다. 탄성과 감동의 눈물, 전율이나 놀라움, 넋을 잃은 듯한 짜릿한 충격 등으로 빠져든다. 자주 감동받는 사람들의 비밀의 저자이자 긍정심리학을 연구하는 사라 함마르크란스는 오래전부터 감동이 가진 힘에 주목했다. 그 연구 결과 감동이 건강에 유익할 뿐 아니라 창의력과 학습 능력 향상에까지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확인했다. 자주 감동하는 사람일수록 몸 안의 염증과 스트레스 수준을 나타내는 코르티솔 수치가 낮다고 한다.